절대왕정, 1932년 8월 26일. 16세기 유럽의 왕들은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 양파로 갈려 있었다. 이 무렵 인민은 문제시되지도 않았고 중요한 것은 제후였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프랑스, 스페인은 가톨릭이었고 독일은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로 양분되고 영국은 국왕이 선택했다는 이유로 프로테스탄트로 되어 있었다. 영국이 프로테스탄트였다는 점은 때때로 그들이 정복하여 압박해온 피정복국인 아일랜드가 가톨릭으로 머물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었다. 그러나 인민의 신앙이 문제가 될 수도 있어 마지막엔 그 때문에 전쟁이나 혁명이 수없이 일어났다. 종교적 측면과 정치적, 경제적 측면을 완전히 구분하기는 매우 어렵다. 로마에 대한 프로테스탄트의 반란은 특히 신흥 상인 계급이 그 세력을 확장한 데서 일어났다는 것을 생각하면 종교와 경제 간에 어떤 관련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다. 많은 왕들은 시민혁명에 의해 그들의 권위가 도전받을 위험을 두려워하여 종교개혁에 양다리를 걸쳤다. 만약 어떤 사람이 교황의 종교적 권위에 도전할 뜻이 있다면 그는 또 국왕이나 영주의 정치적 권위에 도전할 수도 있을 것이 아닌가? 이것은 국왕들에게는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일이다. 그들은 그때까지 옛날 그대로 통치의 신성한 권리를 고수하고 있었다. 프로테스탄트의 왕이라도 이 신권을 내놓고 싶은 생각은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종교개혁 후에도 유럽의 국왕은 여전히 전지전능이었다. 오히려 그들은 일찍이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의 전제정치를 실시했다. 과거에는 대봉건 제후가 그들을 견제하고 때로는 그들의 권위에 맞서는 일도 있었다. 그러나 상인 부르주아지는 봉건 귀족을 좋아하지 않았으며 국왕도 역시 귀족을 좋아하지 않았다. 국왕은 농민이나 상인의 힘을 빌어 귀족을 굴복시켜 자기의 세력을 굳혔다. 부르주아지는 그들의 세력과 함께 중요성을 인정받게는 되었으나 아직 국왕을 누를 만큼 강력하지는 못했다. 그래도 얼마 안 가서 중간계급은 국왕이 하는 일에 여러 가지로 트집을 잡기 시작했다. 그 중에서도 그들의 쉴 새 없이 거듭되는 무거운 세금과 신앙에 대한 간섭에 항의했다. 국왕은 그 점이 몹시 못마땅해서 그들을 잡아다 감옥에 가두는 등 여러 가지 형벌을 가했다. 마치 오늘날 외국의 통치에 복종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하는 것처럼 투옥을 일삼았다. 국왕은 또 상업에도 간섭을 하여 사태는 더 악화되어 저항은 더욱 심해졌다. 전제군주에 대한 부르주아지의 권력 획득 투쟁은 바로 최근까지 수백 년간 계속되었다. 그리하여 신권적 관념이 붕괴되고 국왕이 알맞은 지위에 놓이기까지는 수많은 국왕의 목이 잘려나가야 했으며 어떤 나라에서는 빨리 승리했고 어떤 나라에서는 늦어졌다. 16세기 유럽은 거의 대부분의 나라의 국왕이 군림하였으나 스위스의 산악지방에 사는 농민들이 단오의 대합스부르크가에 항거하여 독립을 쟁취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조그만 스위스 농민공화국은 유럽을 뒤덮은 절대주의와 전제정치의 바다 한복판에 왕의 존재를 허용치 않는 유일한 섬으로 떠오른 것이다. 그로부터 얼마 안가 네덜란드에서 인민의 자유와 신앙의 자유를 위한 투쟁이 일어나 승리를 거두었다. 네덜란드는 조그만 나라였지만 그 당시 최대의 강국 스페인에 대해 큰 투쟁을 벌였다. 이어서 영국에서도 민중의 자유를 위한 투쟁이 일어나 국왕은 목이 잘리고 승리의 영광은 의회로 돌아갔다. 네덜란드와 영국은 이와 같이 전제정치에 대한 부르주아지의 투쟁에 앞장섰다. 또 이 양국은 강대한 해군을 창설하여 먼 나라에까지 무역의 손을 뻗쳐 아시아 식민지 확보에 기초를 다졌다. 영국은 유럽에서 뛰어난 대국도 아니었으므로 이제까지는 별로 할 얘기가 없었으나 바야흐로 사태는 변화하여 영국은 급속도로 성장해갔다. 영국에서는 마그나카르타, 이 대헌장과 의회의 기원, 농민의 공군과 왕족 간의 내란에서 싹튼 전쟁의 틈바구니에서 국왕에 의한 살인, 암살 등이 너무도 흔하게 일어났다. 수많은 봉건 귀족 계급이 전쟁에 휩쓸려 세력을 잃었고 그중 신왕조 즉 튜더 왕조가 왕위를 차지했다. 그들은 마음껏 전제군주 노릇을 했다. 헨리 8세도 이 튜더가의 한 사람이었고 그의 딸인 엘리자베스 역시 마찬가지다. 스페인은 당시 유럽 최대의 군주국으로서 단연 두각을 나타내어 페루와 멕시코를 손에 넣고 남북 아메리카에서는 황금을 무더기로 실어왔다. 그러나 콜럼버스, 코르테스, 피사로 등을 낳은 스페인도 새로운 정세를 잘 이용하지는 못했다. 이는 무역에 관심을 가지지 않은 데다가 무엇보다도 편협하고 잔혹한 종교가 문제였기 때문이다. 국내 곳곳에서 종교재판이 열리고 이른바 이단자에게 무서운 고문이 행해져 때로는 대축제가 열려 왕과 왕족, 외교 사신 및 수천 명의 군중 앞에서 남녀 이단자를 산채로 불태워버리는 화형을 집행하기도 했다. 이것을 신앙의 행사라고 불렀다. 얼마나 몸서리 쳐지는 잔인무도한 광경이었겠느냐. 이 시대의 유럽 역사는 이처럼 믿을 수 없을 만큼 공포와 야만을 수반한 잔악행위와 종교적 광신으로 충만되어 있었다. 스페인 제국은 오래가지는 못했다. 조그만 네덜란드의 용감한 싸움은 스페인을 뿌리채 뒤흔들어 버렸다. 그 후 1588년에 영국 정복의 기도가 무참히 실패하고 무적함대는 영국 안에 이르지도 못한 채 공해상에서 격침당했다. 이것은 함대를 지휘한 인물이 배나 바다에 전혀 지식이 없었던 사람이었으므로 당연한 결과라 하겠다. 칼 5세 때는 태양이 지지 않는 제국이란 말이 있을 정도였지만 스페인은 점차 국운이 쇠퇴해갔다. 이 말은 현재 또 하나의 교만하고 압제적인 제국에도 잘 적용되는 말이기도 하다.
16세기 유럽은 전왕국이 모조리 전제군주의 사유재산이라 할 정도였는데 이러한 사적 군주제를 통해 통치하는 국왕을 받드는 나라 가운데서 프랑스가 대표적이었다. 대단히 민완한 재상 겸 추기경인 리첼리외는 프랑스와 프랑스 군주제의 강화에 공헌했다. 프랑스의 전통적인 강점과 안전은 독일의 약세에 기반을 둔 것으로 생각되어 왔다. 그러므로 가톨릭 성직자의 거물로서 프랑스의 프로테스탄트파를 무자비하게 짓밟은 리셸리외는 당연히 독일의 프로테스탄트파의 후원의 손길을 뻗쳤다. 이 정책은 보기 좋게 성공을 거두었다. 결국 독일에서는 비참한 내란이 일어나 나라가 황폐하게 된 것이다. 프랑스에서도 17세기 중엽에 내란이 일어났다. 이것은 프롱드의 난이라 불린다. 이로써 국왕은 귀족과 상인 양편을 질식시켰다. 귀족은 특권을 잃었으나 국왕은 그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대단한 특권을 주었다. 귀족과 성직자들은 세금이 면제되어 세금의 무거운 짐은 모두 다 평민, 그 중에서도 농민의 어깨 위에 지워졌다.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한테서 빨아들인 돈으로 웅장한 궁전이 잇따라 세워졌고 국왕은 비단으로 휘감은 신하들에게 둘러싸였다. 파리 근처의 베르사유 궁전의 대궁전은 모두 17세기 프랑스 농민의 혈세로 지어진 것이다. 베르사유 궁전은 무책임한 절대 왕정의 상징인 것이다. 그러므로 동시에 베르사유가 군주제를 근본에서부터 뒤집어 놓은 프랑스 혁명의 전조가 된 것도 이상할 것은 없다. 그러나 이 시대에는 혁명이란 아직 창창하게 먼 얘기였다. 태양왕이라 불린 루이 14세는 궁중에서 그를 받드는 혹성에 둘러싸인 태양이었다. 그가 군림한 호화롭던 72년 동안, 즉 1643년부터 1715년에 걸쳐 또 하나의 출중한 추기경 마자랭이 수상으로서 그를 보좌했다. 상류층은 함께 영화를 누렸고 왕실은 문학, 과학, 예술을 비호해 주었으나 영화의 껍질을 한 겹 벗겨내고 나면 거기에는 빈곤과 궁핍만이 있었다. 이것은 한 번도 씻은 적이 없는 먼지와 때로 범벅이 된 몸에 걸친 가발과 레이스의 장식과 아름다운 의상의 거짓 세계일 뿐이었다. 오늘날 우리들마저도 적지 않게 사치와 허식의 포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때 루이 14세의 오랜 치세 동안 유럽이 그의 풍조에 물들었다 해서 놀라울 것은 전혀 없다. 그는 국왕들의 선망의 대상이었으며 나머지는 자동적으로 그를 따랐다. 그러면 이 대왕이라는 자는 도대체 어떤 인물이었을까? 저명한 영국의 문인 칼라일은 루이 14세의 옷을 벗겨보자며 이렇게 말했다. 뒤에 남은 것은 마구 얼굴이 할퀴고 제대로 자라지 못한 두 가랑이를 벌린 무에 불과하다. 이것은 왕이건 평민이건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에게 들어맞는 신랄한 비판일지도 모른다.